주실 은혜를 사모하며 수요해 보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 심령 위에 하나님이 큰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가 준비한 만큼 마음을 드리는 만큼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옆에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했으면 좋겠습니다. 준비한 만큼 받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준비한 만큼 받습니다. 다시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간절한 만큼 응답이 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간절한 만큼 응답이 있습니다. 큰 믿음의 그릇을 준비하여 큰 은혜 받고 간절히 기도하며 응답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선포하신 후에 제자들을 부르십니다. 사실 예수님이 선포한 복음은 실로 대단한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통치를 알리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통치할 사람들은 사실 대단한 사람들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예수님이 부르신 제자들은 이러한 모습과는 어울리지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 바다에서 어부 중에 제자들을 부르고 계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신 제자들은 어부와 세리와 열심당원과 사회에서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당시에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랍비라고 불릴 만큼 율법에 능통하다고 인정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베푸시는 기적은 구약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나라를 이룰 만큼 능력 있는 것이었기 때문에 사람들은 그를 선지자 혹은 메시아일 것이라고 기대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에 대한 관심은 이제 랍비를 넘어서 선지자를 넘어서 메시아로까지의 관심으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예수님께서 지금 그의 제자들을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이런 예수님의 부르심은 제자들 편에 있어서는 엄청난 일이었고 엄청난 만남의 축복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부르심은 그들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하는 시간이었습니다. 갈릴리 해변을 지나가시던 예수님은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그물을 던진 것을 보시고 그들을 사람을 낚는 어부로 그들을 부르셨습니다. 우리 십팔 절과 십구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 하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사실 오늘 이 마태복음의 기록을 보면 베드로와 안드레를 예수님이 처음 만나셔서 초면에 그들을 부르신 것 같지만 복음서의 모든 말씀을 집약해서 보면 베드로와 안드레는 이미 예수님과 알고 있는 사이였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안드레는 세례 요한의 제자였습니다. 그래서 안드레는 예수님께서 자기 선생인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부터 예수님에 대해서 인격적인 관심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이 안드레는 예수님에게 자기 형 베드로를 소개하였고, 그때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앞으로 반석이 될 것이라 그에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에게 축복하셨기 때문에 베드로도 이 예수님의 말씀을 가슴에 담아두고 있었습니다. 자, 요한복음 일 장 사십 절부터 사십이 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의 말을 듣고 예수를 따르는 두 사람 중에 하나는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라. 그가 먼저 자기 형제 시몬을 찾아 말하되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고, 메시아는 번역하면 그리스도라. 데리고 예수께로 오니 예수께서 보시고 이르시되 내가 요한의 아들 시몬이니 장차 게바라 하리라 하시니라. 게바는 번역하면 베드로라. 자기 선생님으로부터 이미 말씀을 들었던 이 안드레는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있었고, 베드로는 예수님을 만났을 때 자기에게 하신 그 말씀을 가슴에 두고 있었던 사람들입니다. 곧 그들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믿음, 예수님에 대한 기대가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예수님이 그런 그들을 지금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부족한 자신들을 부르시는 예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어떤 핑계, 어떤 이유도 되지 않고 모든 것을 그냥 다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갔습니다. 곧이어 예수님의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의 말씀을 보시면 야고보와 요한 형제를 또 부르셨습니다. 그들 역시 조금도 주저하지 않고 예수를 따라 나서는 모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의 인생에서 엄청난 일이 지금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들의 인생을 바뀌는 만남의 축복이 여기 있습니다. 예수님이 제자를 부르시는 장면을 제가 여러분에게 한번 이렇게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리고 싶은데, 저 배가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잡는 배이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몇 명이 나오죠? 다섯 명. 그러면 지금 저희가 생각하는 네 명이어야 되는데, 그러면 한 명은 누구입니까? 한 명은 누굴까요? 제, 제가 퀴즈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여기 본문에 누가 나오냐면 세베대가 나옵니다. 이 요한과 야고보의 아버지. 그러면 한 명은 아마도 그의 아버지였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제자들을 부르고 계십니다. 이 사진을 보면서 여러분, 갈릴리 바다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는 장면을 한번 머릿속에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어떤 책을 읽다가 그 당시 그럼 제자들의 나이가 어떻게 되었을까를 추정하는 학자들의 주장을 한번 읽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활을 시작하실 때 나이가 몇 세셨죠? 삼십 세. 그러면 제자들의 나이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제자들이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따라했는데 예수, 제자들의 나이는 어떻게 되었을까 한번 생각해 보셨습니까? 이것에 대해서 연구해 놓은 학자들의 많은 연구가 있는데 그 당시 이스라엘이 결혼이 이루어지는 나이는 만 십삼 세에서 만 십팔 세 사이에서 결혼이 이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부분 학자들의 주장은 베드로는 이미 결혼을 하였기 때문에 약 이십 세 이상이 되었을 것이고 제자 중에 나머지 가장 나이가 적었던 요한은 베드로와 약 십 년 정도 차이가 났을 것이라는 추측에 그는 만 십사 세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제자들이 아마도 만 십팔 세에서 이십 세 사이였을 것이다. 이것이 바로 많은 학자들의 주장입니다. 여러분, 제 주장이 아니기 때문에 참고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 세대로 말하면 고등학생쯤, 아니면 이제 대학에 들어가는 그 나이, 아니면 일찍이 사회에 진출한 사회 초년생들의 정도의 나이였을 것입니다. 그런 그들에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자기의 제자로 그들을 부르시는 것은 여러분, 그들에게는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아마 이제 미래와 자기의 미래의 비전에 대해서 선택해야 하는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인생의 선택의 순간이 바로 그 순간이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부르심 앞에 그들은 모두 가지고 있었던 자기의 미래를 모두 다 버리고 이제 누구를 따르기 시작하냐면 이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예수님께서 사람 낚는 어부가 되리라는 그 비전을 쫓아서 그들은 그 비전을 선택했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는 이미 결혼을 해서 장모가 있는 사람입니다. 한 가정의 가장이었기 때문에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다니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또 야고보와 요한 역시 그의 아버지 세베대가 뭘 가지고 있었냐면 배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선주였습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선주면 엄청난 부자지요. 그러면 요한과 야고보는 가만히 있으면 무엇을 물려받을 수 있냐면 그 배를 물려받을 수 있고 또 일꾼들도 함께 물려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을 포기하고 결단하고 이제 예수를 따르기 시작하는 것, 바로 그들 또한 어부의 비전을, 사람 낚는 어부의 비전을 선택한 것입니다. 여러분, 갈릴리 바다는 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을 만난 그 만남이 있는 중요한 장소였습니다. 그 바다는 그들의 인생을 바꿔놓은 그 장소였습니다. 감격의 장소이고 처음 시작의 장소이고 비전의 장소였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도 이런 갈릴리 바다와 같은 장소가 있으십니까? 내가 인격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주를 위해서 헌신하고 믿음의 길을 걷기 위해서 우리가 주를 만났던 그 믿음의 장소, 만남의 장소, 그 축복의 장소가 여러분 우리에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그들이 이곳 갈릴리 바다에서 예수를 만난 그 감격과 그들의 비전을 선택한 그 장소가 있었는데, 여러분 시간이 지나면서 그 모든 것이 그들에게 점점 무뎌져 갔다는 것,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결국 예수님이 잡히시는 그날 밤에 그들은 온전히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고 예수를 버리고 다 도망쳐 버렸습니다. 결국 그 갈릴리의 만남의 축복과 그 감격은 여러분 삼 년 만에 다 사라져버리게 되었습니다. 더욱이 베드로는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나중에는 예수님을 저주까지 하기 때문에 그들에게 이 갈릴리의 만남의 축복은 어쩌면 그렇게 끝나는 것처럼 보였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부르심을 받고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사역을 시작하였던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만남의 축복이 있었고 나를 부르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나를 감싸시는 그 감격이 우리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따르고 지금 이 사역의 자리에 서 있으며 지금도 우리는 신앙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도 혹시 제자들처럼 그 감격이 점점 사라지고 예수님을 손을 꼭 맞잡았던 그 손에 힘이 빠져서 예수의 손을 놓아버리고 딱 삼 년 만에 그 감격이 다 사라져 버렸던 것처럼 여러분, 우리도 혹시 그렇지 않은지를 한번 이 시간 곰곰이 한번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것은 세상에서도 마찬가지라 생각합니다. 처음 일을 시작할 때는 열정을 다하다가 시간이 지나니까 이제 나태해지고 진부해지고 이제 타성에 젖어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찐 사랑이었는데 점점 익숙해져서 감사한지 모르고 정말로 사랑했던 것이 맞는가 여러분 잊고 살아가는 것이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닙니까? 또 자녀들과 우리 부모님에 대해서는 어떻습니까? 점점 모두 당연한 것처럼 여겨져서 하나님이 나에게 자녀를 허락하신 것에 감사함, 또 나에게 자녀가 있다는 것에 대한 그 감사, 또한 우리가 부모님으로부터 많은 것을 공급받고 부모님의 돌봄으로 내가 여기까지 왔다는 그 감사를 잊고 우리는 내가 잘났고 내가 그냥 그렇게 살은 것처럼 점점 감사와 그 감격이 사라져가고 있지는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으로 우리가 처음 부름을 받았을 때, 처음 꿈을 꾸었을 때, 처음 그 비전을 선택했을 때, 처음 사랑했을 때, 처음 약속을 했을 때, 여러분 그때의 그 마음을 다시 한번 회복할 수 있고 다시 한번 그때의 마음으로 초심으로 돌아갈 수 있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이 순간 점점 변질되어 가고 있다면 처음 그 만났던 예수님과의 그 장소, 그 갈릴리 바다, 우리에게 있는 그 갈릴리 바다를 회상하시면서 다시 그때의 마음으로 돌아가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를 부르시는 모든 과정에서 모든 것이 가장 함축되고 집약되어 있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은 십구 절의 말씀인데 우리 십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오늘 이 말씀에서 우리가 집중해야 하는 것은 그들이 예수를 따르겠다고 찾아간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들을 찾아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부름에서도 모든 것을 그들이 주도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 부름에 대해서 모든 것을 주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 제자들이 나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그들을 주도적으로 부르고 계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도적인 부르심의 핵심은 나를 따라오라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에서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것은 여러분, 제자됨의 본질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나를 따라오라, 그 따라오라는 그 말씀을 듣고 예수를 따라가는 그 자체가 여러분 제자됨의 본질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며 그분에게 배우고 그분과 함께 살며 그분이 하시는 것을 같이 하는 것이 제자됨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살아가다 보면 변화가 일어나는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의 현현일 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따라가고 배우고 함께하면 당연히 예수님과 같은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예수님처럼 살아가다 보면 예수님처럼 말하고 예수님처럼 닮아가는 것, 그것이 제자됨의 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그들을 먼저, 그들에게 먼저 보여주신 이 따라감의 본의 내용이 있습니다. 바로 그것은 세 가지인데 이십삼 절에 세 가지가 나타나고 있는데 바로 가르치는 것과 선포하는 것과 섬기는 것, 이 세 가지를 예수님 먼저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특별히 이 마태복음의 저자였던 이 제자 마태는 그가 따라갔던, 그가 보았던, 그가 경험했던 예수님의 사역 세 가지를 이렇게 요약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십삼 절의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오늘 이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따라감의 본의 내용은, 사역의 내용은 바로 배려하는 사역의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회당에서 가르치셨다. 예수님은 성경 말씀을 가르치시는 사역을 했습니다. 이것을 헬라어로 말하면 디다케라는 말, 교육하는 사역을 말합니다. 지금 우리의 사역으로 말하면 말씀을 가르치는 뭐 제자훈련이라든가 양육훈련, 바로 이런 훈련의 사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셨던 이 두 번째 가르침, 두 번째 본은 바로 천국 복음을 전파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복음을 전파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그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했을 때 이루어지는 모든 것들, 그것을 바로 말씀하셨습니다. 헬라어 원어로 말하면 바로 복음이라는 단어, 케리그마라는 선포의 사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지금 교회가 하고 있는 말씀을 선포하는 사역, 또한 전도하는 사역, 선교하는 모든 사역이 바로 여기에 포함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 하신 사역은 섬기는 사역을 하셨습니다. 백성 중에 모든 병과 약한 것을 고치셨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섬김의 사역은 바로 코이노니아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보여주셨던 이 섬기는 사역이야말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세 가지를 보시면 예수님께서 따라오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따라감의 본이 바로 이 세 가지입니다. 온전한 복음의 사역, 바로 가르치는 것과 선포하는 것과 바로 섬기는 것. 여러분, 이 세 가지가 우리가 따라가야 할 여러분 핵심인 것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들, 또 교회가 따라가야 하는 복음의 사역은 바로 이처럼 말씀을 가르치는 것, 복음을 선포하는 것, 그리고 연약한 자들을 섬기는 것, 바로 이것이 교회가 이루어야 하고 성도가 따라가야 할 믿음의 본인 것입니다. 요즘 교회를 보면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하는 것이 보, 보여집니다. 카페 교회도 하고, 또한 미국에서 시작된 이머징 처치와 같은 교회를 하고, 또 세상의 모든 것과 접목하기 위해서 다양하게 시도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것들을 특히 세상에 집중해서 그 세상에 맞추어서 교회가 따라가다 보니 예수님께서 나를 따라오라고 하셨는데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를 따라오라고, 예수님께 우리를 따라오라고 하는 사역들을 교회들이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지난 금요일에 강아지를 데리고 교회에 오신 분이 있었습니다. 물론 예배를 드리러 온 것은 아니지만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강사 목사님과 함께 나눈 대화가 있습니다. 이제 교회가 강아지와 함께 예배 드릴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하는 교회도 이제 생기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서 깨달은 것, 물론 짧은 목회의 기간이지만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냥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인을 보여주셨던 그대로, 나를 따라오라고 하셨던 그 모습 그대로, 그 사역의 모습 그대로 따라가는 것, 교회가 전통적으로 해오던 것을 잘하는 것이 교회가 안정되고 교회가 성장하는 비결이라고 저는 깨닫고 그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물론 다양한 시도들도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것에 너무 집중하다 보면 교회가 본질이 아닌 비본질에 매이게 되고, 교회가 예수님의 본을 보여주시고 따라오라 하시는 그 모습이 왜곡되고 변질될 가능성이 여러분 높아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시고 나를 따라오라 하시는 그 말씀 앞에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시고 본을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신 말씀을 가르치는 것, 복음을 선포하는 것, 이 섬김의 이 세 가지의 사역을 여러분 잘 감당함으로 성장할 수 있는 우리 모두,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한 개인만 성장해서 교회가 성장할 수가 없습니다. 개인의 성장을 이룬 사람, 개인의 부흥을 이룬 사람이 모여서 모여서 교회가 부흥을 이루고 성장하게 되는 것입니다. 점점 교회들이 섬김이 약해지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도 제가 생각할 때 몇 년 안에 이제 점심을 먹지 못하게 되고 이제 오후 예배도 없어지지 않을까, 여러분 저는 염려를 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점점 예배가 약해지고 있습니다. 짧은 예배에 익숙하고 예배가 점점 안 드릴 때마다 기쁨으로 예배를 안 드리면서 아, 오늘은 예배를 쉬는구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교회가 점점 모이기를 힘들어가고 있습니다. 구역, 구역도 모여야 되고 수요예배도 모여야 되고 전도회도 모여야 하고 왜 이렇게 모임이 많은 거야? 필요할 때만 한번 모이면 되지. 여러분, 이렇게 생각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습니다. 성도들이 말씀 배우기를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목사님 너무 바빠서 훈련 받을 수 없습니다. 세상에도 배울 게 얼마나 많은데 교회 와서 이렇게 성경을 배워야 합니까? 말하는 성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을 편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신앙생활은 편하게 하고 천국을 갈 수 있을까? 여러분, 고민하는 것이 요즘 현대 크리스찬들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다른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말하고 그렇게 따라간다 하더라도 이럴 때일수록 예수님을 잘 따라 예수님께서 본으로 보여주신 그 기본에 충실한 여러분 성도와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여러분 우리가 건강해질 수 있고 우리 교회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대형교회는 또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께서 하셨던 그 따라감의 본을 따라서 가르치는 것과 선포하는 것과 섬기는 일에 열심을 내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어두운 때의 교회의 사명, 제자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와 성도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따라감에, 부르심과 따라감에 반응함으로 생겨난 사람이 우리이고 또한 교회입니다. 이렇게 이 부르심의 감격을 다시 한번 간직하시고 예수님이 원하시는 것, 우리에게 보여본을 주신 것, 따라가야 할 것을 여러분 흔들리지 않은 믿음을 붙잡고 따라가 열매를 맺는 여러분과 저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주시는 이 말씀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처음 그 사랑과 처음 그 감격, 처음 그 만났던 그 축복의 장소를 기억하고 잘 간직하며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변질을 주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비록 이 시대가 변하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 복음의 변질이 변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여러분, 본질을 붙잡고 비본질적인 것으로 인해서 흔들리지 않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본에 충실한 교회와 성도가 되어서 그 가운데 부어주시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든 대영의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